여러분 안녕하세요. 면접의 참견입니다. 자, 오랜만에 우리 민지쌤이랑 어, 좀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 지금 영, 요 혹시 선글라스 뭐예요?
음, 아.
혼자 <laughs> 여름휴가 가세요?
아, 그게 아니라 그거는 이제 제가 공부예요.
네. <laughs> 아, 공구예요?
아니에요. 공부 아니고 그 학원 오는 길에 이제 휴가 가는 느낌으로 설레는 마음으로 일부러 이렇게 차고 왔거든요.
음. 네. 아, 그쵸. 어, 우리 휴가 못 가니까 이거라도 이제 해서.
어, 어, 스파르타 끝났잖아요. 이제 끝났으니까 휴가다라는 그 또 시작이지만 이렇게 이제 출근을 했어요.
어, 느낌 있다. 어.
아무도 제가 선생님인지 모르죠. <laughs> 이렇게 어디 휴가 가는 이제 젊은 아가씨?
어, 그쵸. 어, 진짜로. 어, 어쨌든, 어, 핫합니다.
네.
그래서, 어, 어, 하셔도 괜찮아요.
네, 아무튼 오늘 그래서 이거 끼고 수업 좀 해도 돼요. <laughs>
<laughs> 어, 우선 거두절미하고 오늘은 저희가 이제 찍으려고 했었던 컨텐츠가 바로 군기. 아, 혹시 수과 군기 기억나세요?
음. 아, 저 장난 아니죠.
아? <laughs> 아니, 군기를 받았다 혹은 했다. 어.
이게 받았는데 이게 장난 아닐 때 받았죠.
어, 어, 되게 궁금해지게 얘기를 하네요.
음.
어.
음.
그래서 사실 세인쌤 군기썰이 좀 인기가 많았어가지고 저희 이번엔 수과 군기썰을 이 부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우선 그럼 민지쌤부터 얘기를 해주세요. 군기 좀 기억 남는 거 있나요?
아, 사실 저는 이제 입학을 했을 때는 없었고요.
오,
어, 이거 아마도 많이 유명할 건데 입학 전에 어, 입학 전에 고등학생 신분으로 군기를 좀 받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잡혔어요.
맞아, 맞아.
왜 그랬냐면 이제 항공과 그때 저희 경쟁률 진짜 심했던 거 아시죠?
맞아요.
오십 대 일이 그냥 넘었었어요.
응, 응, 응.
그래가지고 내가 이런 학교에 합격을 했으니까 아, 자랑스럽잖아요. 또 수시 일 차에 최초해가지고 바로 이제 그 당시 지금 인스타그램처럼 페이스북에 딱 올렸는데 그거 보고 그 재학생 선배들이 이제 연락이 와요.
<laughs> 맞아요.
음.
맞아.
어, 우리 학교 들어오는데 나한테 왜 인사 안 해? <laughs> 이게 뭐지? 이거 뭐지? 하다가 이제 갑자기 한 명이 아니라 한 이삼십 명한테 바바바박 그게 와가지고 갑자기 스트레스를 확 받는 거예요.
음,
겨울방학 직전에. 그래서 막 단학가체를 써야 되는지도 그때는 막 잘 몰랐는데 이제 그런 거 갖다가 막 갑자기 연락해서 뭐라고 하고 들어오면 나한테 인사해라 막 이러고 그러니까 고등학생이 조금 무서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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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이 학교 뭐야 뭐야 막 이렇게 하다가 다 그 실제로 들어가 보니까 사실은 그게 없어졌어요. 어, 그때가 이슈가 너무 크게 돼서 공론화됐다고 해야 되나?
음.
어, 학교에서 그 싹을 잘라버려가지고 저희는 사실 선배와의 대화 금지, 눈 맞춤 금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오히려 마주치면은 이제 후배가 선배를 신고를 하는, 그래서 선배가 징계를 먹는 그런 어, 정책이 어떻게 돼가지고 사실 저는 그래서 입학 후에는 군기가 하나도 없었어요.
음, 음, 맞아요.
마찬가지일 거 아니에요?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이게 어느 정도 그 예를 들어서 어, 좀 기본적인 거, 그러니까 항공과로서 우리가 예비 승무원으로서 어, 해야 되는 뭐 appearance나 뭐 인사나 이런 부분들은 아까 민지쌤이 말씀하신 것처럼 해야 되는데 안 하면 약간 신고하는 제도가 있었어요.
음, 음, 음.
근데 이거를 얘기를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좀 얘기를 해보자면 제 친구 중에서 그 군기를 약간 잡았던 <laughs> 이 학년이 돼서 어, 네.
네. 네. 잡힌 게 아니라 잡았다고요? 그럼 이 학년이 돼서 잡은 거예요? 일 학년을?
근데 그 현장에 내가 있었어가지고 <laughs> 내가 아, 저는 절대 아니죠.
아, 아 진짜요? 자, 원장쌤이 잡으신 건 아니죠? 아, 다행이다.
저는 너무너무 이, 그 착한 선배였고 그리고 늘 눈 마주치면 웃어주면서 이제 막 그래서 그랬었는데 어쨌든 근데 그 썰이 하나 갑자기 기억이 나는데 얘기해도 괜찮을까요?
어, 네. 네, 해주세요. 해주세요.
어, 해도 괜찮겠죠?
뭐, 뭐, 해주세요. 그리고 나, 이거 끝나면 누군지 알려주세요.
나 <laughs> 약간 군기라고 하긴 좀 애매하지만 어, 저는 그 어쨌든 저희가 들어갔을 때 군기가 없었기 때문에 사실 좀 편하게 다니기도 했고 그 다음에 누군가를 잡을 생각 자체를 아예 못했었어요.
어,
근데 어, 우리가 이제 어, 안 했으니까.
우리가 당하지 않았으니까.
근데 어쨌든 그때 이제 그 엘리베이터 안에 저랑 그 친구랑 <laughs> 그리고 일 학년 친구들이 있었어요.
음.
그래서 그냥 뭐 자연스럽게 엘리베이터 탔을 때 같이 인사하고 그냥 핸드폰을 하면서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친구가, 그때 제 친구가 두 명이 있었거든요. 친구 일, 친구 이, 저. <laughs> 친구 일이 갑자기 친구 이한테 어, 이, 이 친구들이 이제 나는 그런 거에 안 흔들릴 거라는 걸 아니까 나한테는 말을 안 하더라고요.
<laughs> 재밌다. 어.
그냥 난 핸드폰 하고 있었는데 친구 일, 이, 이한테 근데 쟤는 어필 안 한 거 같지 않아? <laughs> 이렇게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니, 근데 어필 안 한 것 같지 않아는 풀하고 있었으면 딱 보이는 거고, 어필을.
아, 머리를 이제 그냥 포니테일 그냥 약간 이렇게 묶었어요.
아, 제대로 안 한.
아, 그냥 약간 이렇게 헐렁헐렁 묶은 스타일. 그래서 근데 이제 이번 친구가 안 했네.
음, 음.
약간 이렇게 그냥 둘이서 얘기하는데 다 들리잖아요.
그 앞에 애기들 있는데, 일 학년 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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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갑자기 나는 약간 피티에스디가 오는 거예요. <laughs> 나는 군기를 잡혀본 적도 없는데 막 갑자기 약간 그 옛날에 저희가 들어가기 전에 있었던 그, 그 피티에스디가 갑자기 오면서 얘네가 왜 그러지라고 생각하는 그 시점에 그 친구가 이제 어, 어필 안 했으니까 사진 찍을게요.
어, 당하셨던, 어.
탁탁탁 해가지고 핸드폰으로 사진을 탕탕탕 이렇게 찍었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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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불쌍해, 일 학년 어떡해.
그런데 너무 웃겼던 게 그 친구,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검정색 마스크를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찍고 나서 바로 엘리베이터가 열려가지고 나와서 이제 막, 아, 야, 약간 그렇게 하지 마라, 너무 무섭다.
어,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그냥 넘어갔었는데 그 일 학년 친구가 신고를 한 거예요.
응, 응.
그 학과 사무실에다가 어, 검정 마스크 선배가 아 근데 얘기해도 되나?
음. 아, 진짜? 응.
<laughs> 아 근데 내 친구가 보면 약간 <laughs> 왜 자기로 이렇게 얘기하려 할 것 같은데 어, 검정 마스크 친구가 이제 자기를 사진 찍어서 갖고 난 너무 무서웠다.
뭐, 어. 검정 마스크 친구. 응. 어, 어.
이거를 이제 아, 검정 마스크 선배를 신고를 해서 이제 그 학교에서 그 검정 마스크를 찾으러 다닌 거야.
어, 신고를 했구나.
그래서 어, 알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때 어,
응. 어? 저 그 한번 공지 받았던 것 같아요. 아닌가? 검정 마스크 쓴 학생 누군지 이게 임원들한테 카톡방에 쫙 나가거든요.
어 진짜로?
어, 근데 누구였을까?
<laughs> 근데 어쨌든 그래서 이제 결국은 찾습니다.
그럼 어, 네.
그래서 그 찾았을 때 그 검정 마스크 친구가 어쨌든 걸려서 그 친구가 일 학년 친구한테 가서 사과하고 어 사과하고 어, 징계는 따로 안 받았는데 사과하고 안 하겠다고 그러고 그 다음에 어, 한 게 더 있었는데 어쨌든 되게 민망했던 <laughs> 민망하게 그 상황이 끝났던 적이 있어요.
어. 음, 징계는요? 음, 어, 진짜.
그래서 이 얘기가 갑자기 나왔던 게 어쨌든 그 <laughs> 군기를 처음 이제 눈으로 봤었던 어, 썰이었고.
어, 근데 여기에 대해서 좀 찬반 <laughs> 논쟁을 해볼까요?
네. 네. 어, 좋아요, 좋아요.
어, 저는 솔직히 그 뭐 일 학년한테 이렇게 이렇게 한 거는 조금 그렇긴 하지만 저는 어피어런스를 당연히 잘 하고 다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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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 안 했잖아요. 안 한 친구가 뭐가 당당해서 그 또 선배를 신고를 합니까?
그쵸.
그래서 전 그게 조금 마음에 조금 안 드네요.
아, 그쵸, 그쵸. 어, 그쵸. <laughs> 그쵸. 맞아요. 그건 맞아요.
어.
그래서 그건 맞지만, 그, 저라면 사실, 아, 말을 하지 말아야 되니까 또 그렇긴 하죠. 음,
사실 같은 학년도 아니고 관련성이 없어서 학교에서 들어주지도 않을 거고 그냥 어필을 잘하고 다녔으면 좋겠다는 선배의 마음에 이제 그렇게 그런 행동을 했지만 그 후배도 뭐 잘한 건 없다.
그쵸. 응, 어, 응, 맞아요.
음.
맞아요.
어.
그래서 어, 결국은 그게 좀 기본이긴 한데 그것조차도 선배가 후배한테 얘기하기 어려운 그 정도로 이제 학교에서 조치를 취했다라는 거 정도를 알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진짜 편하게 다녔어요.
맞아요.
음.
근데 그 약간 없어지지 않은 부분들이 있기는 했어요.
음. 있어요?
아, 요것도 얘기해도 괜찮을까요?
오, 알려주세요. 어, 알려, 저는 이제 별로 이제 없었던 것 같아서.
왜냐면 민지쌤은 이제 임원이었으니까 임원한테 솔직히 뭐라고 하면 안 되잖아요.
아, 그렇죠.
<laughs>
제가 똑바로 하고 다니니까 저 칼로 피하고 다니고 맨날 웃고 다니니까 뭐 뭐라고 할 게 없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어. 응, 응, 응. 저도 마찬가지, 저도 홍보대사였어가지고, 어, 늘, 어, 학교 얼굴인데 학교 얼굴한테 뭐라고 할 수 없잖아요.
음. 학교 얼굴.
그러니까 이제 저도 당하진 않았습니다.
그죠, 그죠.
하지만 이제 카더라로 조금 들렸었던 거 하나 얘기를 하자면, 우리 수과가 이제 약간 요렇게 숄을 하고 다녔잖아요.
음. 숄. 아,
근데 그 숄을 뭐 일 학년 때는 뭐 하면 안 되고 뭐 이 학년 때는 해도 된다.
어.
약간 이런 것들이 뭔가, 어, 확실한 규정은 아니었지만 좀 그랬었어요. 어쨌든. 근데 이제 맞아요.
아, 선배만이 할 수 있는 그 치장 그 예쁜 꾸밈 단계가 있어요.
맞아, 맞아. <laughs> 근데 이제 일 학년 친구가 이제 그거를, 어, 하고 가서 뭔가 뺏겼던 적이 있다.
응.
약간 이런 약간, 어, 그런, 어, 썰이 한번 있는데 그것도 어쨌든 뭐 카더라로 들리는 얘기여가지고 어쨌든 저희는 뭐 편하게 다녔다라는 게 좀 중요해요.
아, 뺏겼다. 그건 좀 안 된다. 음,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그래서 너무 그런 게 너무 궁금하잖아요.
네. 음.
그래서 제 학번 중에 이제 복학생 언니가 들어와가지고 물어봤는데 그 언니가 복학을 계속 휴학, 복학, 휴학, 복학 이래서 저희랑 사 학번 정도가 차이 나는 언니였어요.
어. 아.
그래서 언니가 자기 때를 썰을 이제 풀어주는데 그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어. 어, 궁금하다, 궁금하다.
뭐냐면 일단 엠티, 엠티를 가는데 저희 때는 사실 엠티가 사라졌잖아요.
어. 맞아요.
근데 이제 엠티를 가서 뭘 하냐? 이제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제 선배한테 인사 연습? 연- 이런 걸 시킨다. 어, 그리고 막 술도 먹이고, 그리고 뭐 똑바로 못하면은
음. 때려요?
때릴, 때릴 수도 있다고. 어, 그래서 들었어요. 자기도 근데 들었던 거래요. 어, 자기, 그래서 자기는 맞진 않았지만, 그래서 그런 게 조금 되게 있었다고 들었어요.
음.
그래서 너무 재밌는 거예요, 저는. 어, 그런 게.
음. 그렇죠.
어, 완전 뉴스감이죠.
아.
네, 저희는 진짜 그런 거 없이 너무 편하게 다녔고, 그리고 제가 이제 학교에서 이제 졸업생 선배들이 찾아가는 홈커밍 이런 것도 가봤거든요.
어.
근데 그런 게 아예 없어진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군기 뭐 이런 게 없어요.
음.
왜냐면 그들 우리 후배님들도 다 오피스룩, 캐주얼 비즈니스 룩을 입고 저도 선배니까 그렇게 제가 입고 갔는데 저도 재학생으로 봤나 봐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제가 볼 땐 임원이에요. 그 이 학년 임원 같이 보이는데 막 저한테 막 뭐라고 뭐라고 해요.
음.
그러니까 막 뭐라고 한 게 아니라 제가 뭐 물어봤어요.
음.
그랬더니 아, 뭐 선배님 그게 이게 아니라 아, 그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음. 음.
아, 지금 아, 지금 바쁘셔가지고 그거 안 돼요. 막 이런 식으로 저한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 친구 나 누군지 모른다. 이따가 저 무대 위에 올라갈 건데. <laughs> 나 여기 졸업생인데. 어, 근데 저는 이제 제가 이제 임원일 때 저, 그 졸업생 선배들이 이렇게 오면은 엄청 깍듯이 했거든요.
아. 음.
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깍듯이 했어요.
음.
어, 근데 요새 친구들은 그런 거 좀 없는 것 같아요.
음. 맞아.
아마도 교수님들한테도 그렇게 하고 막 그러지 않을까. 그게 막 편해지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근데 저는 약간 이게 사실 친구들이 학교 생활할 때는 뭐 물론 편해서 좋긴 하겠지만 이 기본적인 예의는 좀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맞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결국은 가고자 하는 게 항공사잖아요. 근데 항공사는 굉장히 보수적인 집단이거든요. 그게 그렇게 오랫동안 보수적인 집단을 계속 형성해왔기 때문에 그게 쉽게 바뀌지 않아요. 어, 엠지 친구들이 들어왔다고 해서 그게 엠지식으로 바뀌지 않거든요. 그 많은 그동안의 그 뭐 고인물이라고 표현할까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특히 임원분들, 높은 선배분들이 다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맞춰야죠. 어.
맞아요. 그게 맞는 거예요.
우리, 우리가 그 사회에 맞추는 게 맞는 거고, 어, 그러려면 지금부터 이제 예의 있게, 어, 누구한테 인사도 잘하고 깍듯하게 하고, 어, 이런 부분들을 연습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우리 친구들 맨날 조용히 하고 들어오거든요.
어.
<laughs> 왜 인사 안 해? 아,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당신들을 위해서, 어, 미래를 위해서 이제 그렇게 해주는 거니까 우리 학원 들어올 때, 나갈 때, 어, 인사 잘 해주시고 남들한테도 인사 많이 하고 그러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그렇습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군기로 시작을 했지만 결국은 저희가 좀 전하고 싶은 메시지였던 것 같아요.
어, 네.
그쵸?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는 걸로 하고요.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좋아요.
안녕!
Crewship 타고 날아가 끝없이 펼쳐진 이 밤, 너와 나의 세계로 함께 떠나자. 저 멀.